안녕하십니까. 어, 산동중학교 우리 친구 여러분, 일 학년 친구 여러분, 선생님하고 어, 이제 모듬북 난타를 어, 온라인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기본 장단. 자, 천상의 소리 하나, 둘, 셋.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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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자, 꼴 소리 하면 약박으로 칩니다. 자, 먼저 용태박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땅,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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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아! 용태박입니다. 이거는 어, 용태가 사, 저, 치는 박이에요. 그 다음에 자, 하다가 우리 영훈이한테 넘어갑니다. 영훈이 박. 자, 사열음을 깔아줍니다. 용태는 지박을 쳤으니까 사열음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영훈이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아! 하나, 둘, 이제 사열음으로 돌아갑니다. 누나 사열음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누구예요? 자, 삼 조. 삼 조 다, 누구죠? 우리 범이, 상범이. 자, 상범이 박 넘어갑니다. 자, 사열음 치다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한 번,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두 번, 세 번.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어이. 이제 어, 상범이가 끝났어요. 그러면 일 악장에서 자, 다 사열음을 치는데 테두리 면 테두리 면 테두리 나눠서 치는 거예요. 자, 자, 아까 용태박, 훈이박, 그거 범이박 선생님이 다 쳐줬죠? 그렇게 치고는 어떻게 하냐면 어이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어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나눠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어 하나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어 입니다. 자, 알 수 있겠죠, 친구들? 자, 그러면 일 악장이 끝났어요. 이 악장에 용태 먼저 반박 애드립을 했습니다. 전부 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면은 훈이가 들어옵니다. 훈이까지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러면 어, 범이가 들어옵니다. 상범이 들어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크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것을 베이스라 합니다. 베이스를 치고는 자 베이스를 깔고는 뭘 치냐 하면요. 자, 용태가 바로 이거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용태 먼저 들어갑니다. 한 박 한 박 한 박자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어이! 그 다음에 다다다따따 반반 어이에요. 자, 이건 용태박이에요. 용태박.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 용태가 삼열음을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들어가면 훈이가 무슨 박을 받나요? 훈아, 자, 다시요. 오른손이죠. 훈이 이 조죠. 오른손으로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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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다다따따 반, 반. 예요. 요거는 우리 훈이박이에요. 그 다음에 훈이가 또 삼열음, 삼열음. 우리 연습하였죠? 삼열음 넘어갑니다.
삼여름, 삼여름, 삼여름 하면요. 자, 우리 범이가 이제 범이가 왼손으로 합니다. 한 박반, 한 박반, 한 박, 반, 바, 어. 한 박반, 한 박반, 한 박반, 반, 바, 어. 한 박반, 한 박반, 한 박반, 반, 바, 바, 다다다 따, 반, 바, 어. 이거 용태박이에요. 아, 상범이 박이에요. 그 다음에 보세요. 뭘 넘어가냐면요. 딴, 딴, 따다, 다다다다다다. 빰빠, 일 번, 이 번, 삼 번. 빰빠, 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자, 선생님 천천히 쳐줄까요? 일 번, 빰, 빰, 빠. 일 번이에요. 이 번, 바바바바바바, 빠. 삼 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예요. 할 수 있겠죠? 이거를 연달아 칩니다. 세 사람 똑같이 용태, 영훈이, 그 다음에 상범이 똑같은 박을 쳐요. 한번 다시 선생님하고 쳐봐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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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빰, 빠, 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빰, 빠, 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빰, 빠, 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이어치고요. 자, 치다가 어이 소리를 누가 내면 약박으로 들어갑니다. 빰빰 하나. 자, 용태 준비하세요. 두 번 하면 다른 친구들 훈이하고 상범이는 그대로 이 박을 치고 있고 용태만 이 호래라기를 뭅니다. 호래라기를 물고 다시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한 번. 자, 용태야. 어, 파, 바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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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바바바바 바바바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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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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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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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치고는 호래라기 같이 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딴딴다다 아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반대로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여기 와서 저기 첫 박에 그걸 맞춰 들어가야 됩니다. 중간에 들어가면 음이 깨집니다. 그 다음에 자, 용태가 뭘 치냐면 다변에 하나 둘 셋 십육 박이에요. 십육 박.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은 영훈이가 올라옵니다. 딴딴다다 다다 영훈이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러면 이거 영훈이가 치고 있을 때 누가 상범이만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이거 치고 있죠? 그러면 상범이까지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전부 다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더, 저, 자, 처음에 용태 올라왔다, 영훈이 올라오고 상범이 올라왔다. 그리고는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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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약해집니다. 내 또래는 둥둥 둥둥 젠제제제젠젠 따따 다다다다 두 손으로 할게요 선생님. 다다다다 따당 다 이거를 박을 맞추기 위해서 이럽니다. 따따 젠제다 따당당 따 다다다다 따당당 따 다다다다 따당당 세 번. 땅 쿵닥쿵 덩 쿵닥 덩 젠제 젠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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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엇박입니다. 다시 할게요. 깽가리는 선생님 입으로 쳐줄 거예요. 삼악장입니다. 자, 자, 자. 마지막에 전부 다 다다다 따당당 하면은 다다다다 따당당 따따 다 깽가리입니다. 단다다 따당당 따따 다다다다 따당당 독이고 단다다 따당당 다다다다 당 네버다 당다다 따당 다다다다 당다다 따다 다다다다 당다다 따다 다다다다 당다다 따당 다다다다 젠 쿵다쿵 부 쿵다쿵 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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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젠젠 젠젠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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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덩 덩덩 젠, 덩덩, 뚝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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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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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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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제젠젠젠, 어젠제, 제제젠젠젠, 어젠제, 젠제젠제젠, 젠제젠제, 젠제젠제, 젠당당다다 으땅다, 당당당다다 으땅다, 뚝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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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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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전부 다 낙가봐 다다당 주고받고 치기예요. 네. 당다다당 다다당 다다당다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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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다다당 다다당 다다당다 다다당 당다다당 다다당 다다당다 다다당 한 번 더. 당다다당다 당다다 다다당 당다다 아, 두 개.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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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다다당당 다다당 당다다당당 당다다당당 당다다 다다다 한 개짜리 다다다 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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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당. 자, 이제 요걸 때 힘을 뺍니다. 자, 뚜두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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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가리가 같이 따다딱 뚜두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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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자자자제 헐 헐 헐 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벌써 빠르게 고개 좀 이렇게 돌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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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이렇게 어, 어. 젠제제제제 젠 제제제. 요렇게 삼악장이 치는데 선생님이 어, 지금 이 학년 삼 학년 들어오면 선생님이 새를 쳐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북장단, 새장단 나눠서 쳐줄 거예요. 자, 천천히 해줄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처음에 사요름 치다가 어 하면은 약해집니다.
용태 먼저 들어갑니다. 강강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자, 훈이, 훈이박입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사이로 하나, 그 다음에 상범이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넷. 아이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세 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어이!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아! 일 악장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짜짜짜 용태 먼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훈이 들어갑니다. 둘, 둘, 셋, 셋, 둘, 셋, 넷. 상범이 들어갑니다. 셋, 둘, 셋, 넷, 둘, 셋. 그, 크게 칩니다. 둘, 둘, 셋, 둘. 용태 들어갑니다. 한 박, 반, 한 박, 한 박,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다다다따따 반, 반. 자, 후니까 한 박, 반, 한 박, 한 박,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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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 반, 한 박, 반, 한 박, 반, 반, 반. 아! 다다다따따 반바. 이거는 또 세 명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상범이 한 박, 한 박, 아이고 거꾸로 했네. 반바, 한 박, 반, 한 박, 반, 바, 아! 다다다따따 반발 아 하고 딴딴다다 다다다다다다. 어, 약파 다다 엎어 다다다 다다. 자, 용태 호라랍니다. 호라라기 물어요. 자, 용태 한 두 번 진다 한 번. 한 번 더, 용태. 엇박 뛰갑니다, 용태. 푸, 파, 파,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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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해갖고 돌고, 알겠죠? 그 다음에 테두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훈이 올라옵니다. 다다다다 상범이 올라옵니다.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아, 둥둥 삼악장 둥둥. 오케이. 기본만 철저하면 좋아요. 자, 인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인사하고, 자, 악기로 인사 어떻게 하나요? 자, 용태가 어이 해주세요. 신호 해주세요. 자, 신호 어이 용태가 했다 치고 어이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또 좋아요. 또 가면 고개 들고 마치는 거예요. 자, 일 학년 산동중학교 일 학년 친구 여러분 어땠나요? 어, 선생님하고 어, 영상으로 난타를 쳐보니까 어, 어땠나요? 어, 저 어려울 수 있고 더 쉬울 수 있어요. 요거 기본만 연습하면 충분히 우리가 어, 공연 기회가 있으면 공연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또 선생님이 산동중학교 친구 여러분, 일 학년 친구 여러분들을 무지무지 사랑하는 거 알죠? 자, 선생님하고 만나는 날까지 안녕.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 음.